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야, 벌써 싱가포르야. 나, 근데 사진 잘 나온다. 하나, 잠깐만요. 그래.
이거만 더 내려놔 거야.
캐더크 한 번만 해주세요. 캐더크. <laughs> 짠! 짠! 귀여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 엄마 졸려가는 거야.
고마워. <laughs> 가자.
엄마 거하고 주는 거야.
아, 그랬어? 엄마 먹으라고 준 거야, 젤리?
다시.
아니, 회의해?
나 어떡해. 나 몰라.
표정이 너무 진지해, 진짜.
중요한 거야.
웨딩홀 고르는 거가 <laughs> 이렇게 신중할 일이냐.
맛있어.
괜찮아요?
맛있어, 맛있어. 엄마가 밥을 이렇게 잘 먹어요.
엄마 밥 먹는 것 좀 보세요. 소미는 밥 안 먹어서 어떻게 비행기 타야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잘 먹어. 소미야, 여기 있는 게 더 예쁘겠네.
여기 가운데로 와봐. 핑크퐁 다리 사이에. 여기 올 때마다 찍어, 이거. 가자. 예뻐요. 멋져요.
너무 아이스 아메리카노 추울 것 같아.
따뜻한 거 사시지 그랬어요.
아, 내가 뜨거운 걸 잘 못 마셔가지고.
또 그건 뭐야? <laughs> 그게 뭐야?
아, 뜨거운 걸 잘 못 마시는데.
추위는 많이 타는데 뜨거운 것도 못 마셔?
아, 나 뭐 다운받아서 뭐지?
아직 다운 안 받았어? 아, 저기 이렇게 타서 해도 되니까. 토이스토리 재밌겠다, 야.
토이스토리 너무 많이 봐가지고.
스쿠트.
아, 바로 연결되어 있어. 좋다.
아, 맞아. 근데 요즘에 버스 타고 가는 게 많이 없나? 비행기 항공편이 좀 많이 없어져서 그런가? 버스 타고 간 적이 없네, 나. 계속 저가 항공 탔는데?
아, 진짜? 오,
계속 이렇게 다 연결돼 있었는데?
좋다, 좋다.
그러네, 맞아. 버스 타고 가는 것도 있지?
맞아, 옛날에는.
생각 못했어. 소미 아직 까고 있어? 어? 사람들 거의 다 타가나 봐.
가자, 우리도.
아니네. 아직 확인하고 있네. 이거 해석하자. 열심히 하고 있네. 바리스타 고마워. 다 이렇게 저어준다 꼭?
고마워, 소미야.
<laughs> 귀여워. 야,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야, 벌써 싱가포르야.
더워.
덥지? 덥지?
일부러 온도를 맞춰주나 봐. <laughs> 이게 싱가포르 온도다.
그니까 너무 갑자기 갔을 때 깜짝 놀라지 말라고.
끝까지 엄마 떨어질 것 같아.
도와줘, 도와줘.
아, 여기까지 또 보여줄게 나요. 나, 똥. 자, 친구도 이거 지는데 주사위 맞아. 주사위 아프게 맞아야 돼요. 맞아줄까? 아프게? 됐다! 다 맞았다! 누나, 어이.
근데 도착 어디야? 여기 왜 이렇게 커? 뭐야? 아, arrival 저기다.
우리는 너 따라간다.
<laughs> 그래? 정신 꽉 차려야겠네. 생각 없이 가고 있었는데.
너 안 돼.
뭐야 이게? 아, 여기 뭐 막혔다. Hall C로 가라는데? 여기 약간 백화점 같다. Hall C가 어디야 도대체? 쭉 가서, 아 그러네. Arrival 저기 써있네, Hall C. <laughs> 뭐가 좋다는 거예요?
야, 마트만, 야, 우리 회사만 벗어나자.
아니 지금, 야, 지금 뭐가 좋다는 거야 <laughs> 도대체?
아니, 없어, 없어. 제가 봤는데.
여기 되게 크다, 면세점도.
야, 너 처음 온 거 아니잖아.
아니, 뭐 기억이 안 나지? 야, 거의 7, 8년 전이지.
언제였지?
오래됐어. 아, 어디야? 아, 더 가야 되네?
뭐가
멀다.
천천히 구경해보자.
그래, 그래. 어차피 오늘 일정 공항이 <laughs> 끝이니까.
일단 공항이야?
오늘 일정 공항이에요. 약간 시간이 애매해.
아, 좋아, 좋아요, 좋아.
아, 유모차 나 지금 진짜 후회 중이야. 가져왔어야 됐어.
이거라도 끌어봐.
아, 이게 그거다. 분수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 여기 인공 폭포 해놨다는 거. 귀여워. 하나, 근데 사진 잘 나온다. 하나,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야, 근데 뭔가 클릭감이 좋다. 야, 뭐 하나 봐. 야, 뭐 하나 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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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좀 이따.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아지!
야, 뭐야, 대박이다.
야, 왜 이래, 오늘?
예쁘잖아. 귀여워.
야, 우리 여행 너무
여행의 출발이 좋아. 시작이 좋아. 야, 근데 너무 예쁜데? 치워, 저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홍콩에서 못 먹고 왔는데. 완탕 shrimp 이거 약간 그 새우 완탕 만두 약간 그런 건가?
응.
아, 좋아? 아, 그냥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좋아?
우린 제일 응, 응, 좋아.
이거 하나 할까? 괜찮을 것 같지?
아, 그래?
Pork chop? Grilled pork chop?
응, 좋아. 다 좋아.
어, 진짜 팜유 같아 지금. 알지? 팜유는 반대를 안 하는 거.
어,
우리 지금 메뉴가 그러면 두 개밖에 없는 거잖아, 사실상.
어, 메인, 어. 더 시켜야지.
하나를 더 해야지, 메뉴를. 그치? 하나 일단 더 해야지. 이건 뭐야? 약간 탕수육 같은 그런 거 같다. 근데 양이 되게 적어 보이지?
안 돼, 안 돼.
어.
양은 많아야 돼.
갑시다. 너무. 자, 여러분, 첫 시작이에요.
첫 시작이야.
아, thank you. 그러지. 아, 신기하다. 왜? 약간 동남아 이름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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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치살에 약간 좀 살기가 없고 좀 얇고. 아, 근데 이게 내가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홍콩에서도 그렇고 혼자서 뭘 먹으려고 그러니까 입맛이 없어. 밥맛이 없어. 이게 같이 먹어야 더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잘 먹네. 아주 맛있잖아. 근데 맛있다. 아니, 하나 나와야 돼. 소스 같다. 아, 완탕, 완탕. 그냥 뭐가 나온다고 해도 그냥 아, 쌀밥 하나 더 나와야 된다. 이래도 이럴 것 같은데 그냥 리액션이 완전히. 근데 우리끼리 그래. 진짜 어떻게 먹냐? 이거 말고. 나 진짜 많이 났어. 나 진짜 많이 들어가. 나 지금 57인가?
너 키가 있잖아.
야, 무슨, 야!
어, 야! 내가 여기서 제일 작아.
몸무게 많은 사람한테 그러면은 몸무게 좀 나가잖아. 아니, 키가 있잖아. 이거 세워놨다고.
야, 나 진짜 억울해.
나 진짜 지금 완전, 나 지금 등심도 빼고 최고 기록이야.
이 마른 애를 사이에서 내가 정말.
야.
됐다, 우리 그만하자. 정말.
우리 일로 와. 이소미 엄마 간다.
수미야, 일로 가자, 소미야.
빨리 와. This one? 아, thank you. 간다. 어, 더워.
와, 진짜 쏘나.
Hello. 어, 들어가겠네. 그치?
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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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니, 아니, 아니. 어.
아니, 왜 이렇게.
어머. <laughs> 알았어. 아, 이모 옆에 알았어. 기다려. 진짜 다 안 들어가겠는데?
되지 않을까?
서여야 되나?
세워야 돼? 이렇게 붙여야 되지 않을까? 잠깐만. 아, 여기다가?
되겠다, 되겠다.
오, 재수미 조심해. 너 들 수 있어? 어, 들 수 있는데 안 생각보다 너무 많아.
Hello, Summerview Hotel near Bencoolen Station? 싱가폴.
싱가포르 갈래.
응, 왔어.
싱가포르에도 나는 초밥 타고 싶단 말이야.
아, 수박을 사고 싶구나, 싱가포르에 와서.
어. 나 초밥이랑 블루베리랑 또 딸기.
그래. 알았어. 싱가포르 과일도 먹어보자.
나는 딸기랑 블루베리.
오케이.
딸기랑 블루베리 맛있겠다.
쿨한 호텔 체크인하고 빨리 편의점 튀어가야 돼.
호텔 가, 빨리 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호텔 빨리 가야고.
알았어.
우와. 아, 유나야, 근데 우리
잠깐만.
어.
바 가는 거 그거 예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전화가 근데 안 되지. 호텔에 전화 있으면 예약해보자 우리.
아, 아 너무 설레. 나 진짜 가보고 싶었어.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어. 어디?
거기 바 마지막 날에 가는 바. 애기도 출입 가능한지 물어봐야 돼. 안 되면 나 밖에서 서 있을게. 기다리고 있을게. 대기 타고 있을게.
아,
짐 지키고 있을게.
안 돼.
알기 캔디랑 누구야?
야, 너무 예쁘잖아.
그러니까 저거 싱가포르 플라이어랑 저기 마리나 베이 샌즈네. 저 옆에 있는 호텔이 센터 다 왔네.
신난다.
신난다.
야, 알기 키.
여기 다 왔어요. 여기 봐봐요. 여기.
우와!
Go go. 여기다 여기. 생각보다 중심. 야, 세븐일레븐 바로 있네 저기.
어머, 얘들아, 바로 가는 거야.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손님. 어머, 소미 문, 와, 힘 진짜 세. 오, thank you. 고마워요. 야, 향기가 좋다, 여기도. Hello. Can we check in now?
유나야, 너 영어 진짜 잘한다.
아, 그래? 영문학과긴 했어. <laughs> 영문학과 치고는 잘 못하게, 영문학과긴 했어, 사실. 몰랐지? <laughs> 몰랐지? 보세요.
소미야, 소미야, 잠깐만.
내리세요, 내리세요.
여기가 방이야.
잠깐만, 몇 호야?
야, 야,
609. 어머, 어머! <laughs>
야, 이거 찍었어? 찍었어?
야, 뭐야?
야, 이거 조용히, 조용히.
아, 왜, 아니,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하면 못 나올 수가 있죠, 거기서.
깜짝이야.
깜짝이야. 근데 저기서 네 하고. 어? 아, 어? 이거 맞아? 이렇게 생겼었어? 방? 3bed 아니었나? 어?
어, 쓰리베드였던 것 같은데?
방이 내가, 잠깐만.
야, 한번 확인해봐.
확인해볼게. 들어와봐, 일단은.
어.
내가 예약한 방이랑 다르게 생겼는데? 잠깐만.
바우처만 있으면 뭐 확인해줘.
그래, 이렇게 bed 3개 있는 거고 훨씬 넓어 보이잖아. 이게 사진을 그렇게 찍은 걸 수도 있긴 한데.
아, 넓진 않네, 어차피.
그치?
그래도 bed가 세 개랑은 다른데.
아, 그렇게. 그치?
그거는 얘기해봐야 되지.
싱글 3개긴 한데, 그치? 한번 물어보자. Excuse me? We have booked the superior triple room. Is it the superior triple room? Because room look very smaller than.
Yeah, superior triple room.
Oh, I suddenly lost the connection.
It's superior triple room because our hotel only have superior and deluxe. Yeah, so
Okay, so there's no like three single bed?
yeah,
Because in the picture it looks much bigger, and then when we enter it's very very small. So I was thinking it's not the superior triple room.
yeah. So today we only have this room type only.
사진 찍었잖아. 어떤 사람이 아, 맞아. 맥주 산다고. 근데 아줌마 같았어.
아, 맥주 사려면 민증 있어야 된다 그랬어?
여권 달라고 아까.
아, 진짜? 아줌마 같았는데?
맞아.
안 된다 그러면 나 애도 있다.
나 이미 출산 경험 있다.
<laughs> 나 이미 출산 경험도 있는 아줌마다 왜 이러냐. 그래서 우리나라랑 건널 때도 반대쪽을 보고 건너야 돼, 차 오는지를. 우리는 원래 왼쪽을 보잖아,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오른쪽을 보고, 여기 한인마트가 있네? 바로?
어, 술 개많아. 왜 이래?
왜? 어머, 신발이 없어져서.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소미야, 신발이 없으면 말을 해야지. 그냥 울기만 하면 어떡해.
엄마, 찌찌기가 안 하더. 엄마, 그거 안 되네. 찌찌기 안 하더.
잠깐만, 지금 몇 시예요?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네, 횡단보도가.
너는 뭐야? 너 한 번도 안 건너봤어?
사실 나 싱가폴.
자기야.
아니, 여기만 이렇게 생겼나? 이상하다.
자기야. 아니, 우리 여행계 오늘 다 한번 다시 봐야 돼.
한번 점검해봐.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네?
엄마, 여기 뭐 있는지 알아?
뭐 있어? 야, 한국 거 카페라떼 이런 것도 있다? 한국 거야.
나 이거 타고 싶어.
아니야, 그건 안 돼. 그거 있어. 갖다 놔. 갖다 놔. 그거 있어, 소미야. 그거 갖다 놔. 이거 그거 초코우유 얘네.
어, 먹어보고 싶어.
내일 아침에 우리 하나씩 먹을까? 야, 냉장고 있었어?
나도 초콜릿.
어, 있었어.
아, 그래?
냉장고, 냉장고.
그러면 냉장고 초코우유 사갈까?
야, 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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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내일 아침에 왜냐면 밥 먹으러 가기 전까지 배고프잖아.
그러지, 그러지.
그치? 이거 근데 뉴트리업 뭐야? 이건 뭐야? 아, 이거 말고 팩에 든 거가 있어, 참. 이거 말고, 요게 찐.
오.
서코요. 야, 여기 그냥 한국인데?
양파를 추러스.
아, 한국이라고 써있네.
뭐야?
코리아라고 써있네, 여기. 소미는 딸기 우유 사줘야겠다.
세븐일레븐이 한국 거야?
일본 거.
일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미야, 너 뭐야, 그거 뒤에. 뭐 숨겼어? 아니, 소미.
나 이것도 사고 싶다.
야, 싱가포르에서 먹어야
그렇게 유명한 거 없지 않아?
아니, 얘 우리 오늘 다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봐야 돼.
<laughs> 지금 다 의심. 그러니까 나도, 야, 근데, 야, 생각해봐.
아니, 신호등을 내가 깜짝 놀랐어.
8년 전.
야.
야, 여기 그냥 한국인데?
그니까.
완전? 불닭볶음면 <laughs> 지금 종류별로 다 있고.
맛있어.
일로 와봐. 펩시 봤어, 이거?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아니, 그래, 여기 코카콜라 바닐라 맛도 있다 그랬어.
망고, 여기 거야? 어?
진짜? 싱가포르에.
아, 진짜? 망고?
망고 오빠 먹어보고 싶다.
한번 하나만 사볼까?
우리 하나만 사먹어.
하나만 사볼까?
그래.
안주 이렇게 무거운 걸 먹어요?
무슨 소리야, 이 가벼운 거. 그거 뭐야?
아, 진짜?
야, 자기야. 팜유원정대 이러면 안 돼.
아, 맞다. 우리 팜유원정대였지? 우리 원래 <laughs> 너 샌드위치 먹었어, 안 먹었어?
너는 이미 탈락이야. 넌 아까 그릇된 말들을 너무 많이.
너, 아니, 말해봐. 피하지 말고 샌드위치 먹었어, 안 먹었어? 도망가지 말고.
조용히 하고.
<laughs> 뭘 좀 깡패냐고.
야, 조용히 하고.
<laughs> 깡패야.
야.
무서워. 이건 뭐야?
김치.
피시 크래커?
어, 그래, 이거 먹어보자.
그래.
이게 뭐야?
여기 그래도 편의점이 크다.
4분 남았어.
헉? 아니, 설마 그렇게 칼같이 크겠어?
진짜 여권만 안 가져오면 되는데.
어? 어? 진짜. 어떡해?
아니야, 근데 뭐 일본 없어.
아! 여권 사본 없나?
나 아, 있어.
있잖아. 사진 있잖아.
사진 돼?
몰라.
근데 일본 여행 갔을 때도 있어.
울어, 울어. 안 된다 그러면 울어, 울어.
이거만 더 계산해주세요.
위험한다게
수 딱 10시 되는 순간 안 찍히는 거 아니야, 바코드?
아니야, 인성심 있으시겠지. 근데 되게 곤란하겠다, 일하시는 분들도.
어, 그치. 근데 뭐 어떻게 얘네 정부가 그렇다는데.
얼마나 나올까?
어? 안 찍으시는데? 어? 어? 일단 빼두시는데?
58분이야. 아직 2분 남았어.
<laughs> 아니, <laughs> 이거 시간 봐가면서 어? 왜 안 찍으시지? 진짜 뭐 보여달라 그러나? 어? 뭐야?
너는 축복받았어 이러면서.
어, 왜 안 찍어? 뭐야?
뭔데?
따로 주신다.
아, 왜?
우리 쫀 척하지 말자.
어. <laughs> 근데 지금 좀 쫄았었지?
어, 맞아. 어.
계속 안 찍어. 뭐지?
괜찮아, 우리 어른이 지금
지금 야, 무슨 입국 심사하는 것처럼 떨렸네 지금.
어른이라 아무도 안 물어봐. 얼굴이 서른이라.
안 물어보네.
슬픈데 슬프지 않아.
어. 네, 여기 파워워킹 해주세요.
아주 못했단 말이야.
캣워크 한 번만 해주세요. 캣워크.
소련인 줄 알았잖아. 아니야. 야, 누가 보면 미친 사람인 줄 아니까 조금 자제하자고.
아, 아, 짠, 짠, 귀여워. <laughs> 귀여워.
나 안 먹을래.
그럼 거기다가 나 짠만 했어?